안녕하세요, Bbadomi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드론 낚시 채비를 정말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이 있고 이렇게 이지 스냅 도래라고 해서 도래랑 간단하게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걸 이용해서 정말 쉽게 드론 낚시 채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채비에 필요한 준비물로는 이렇게 이지 스냅 도래라고 해서 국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도래가 필요하고, 그리고 바늘, 그 다음에 목줄이 필요합니다. 목줄은 지금 80파운드인데 60파운드를 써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. 목줄 두께가 너무 얇으면은 이 이지스냅 도래가 혹시라도 빠질 수가 있으니 60파운드 이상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 80파운드 목줄 끝에는 간단하게 베어링 도래나 맨도래 하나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도래 연결이 끝났으면은 약 50cm에서 70cm 정도 띈 다음에 바늘을 달아줄 가지 모양을 하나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적당히 거리를 둔 다음에 여기서 매듭을 하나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매듭은 정말 쉬운데요. 이러한 상태에서 짧게 잡고서 이렇게 꼰 다음에 이 안으로 세 번만 넣어줍니다. 이때 두께가 너무 두꺼운 목줄을 사용하면 약간 힘들 수가 있는데, 그래도 80파운드까지는 크게 어려움 없이 이 안으로 세 번 넣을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당겨주면은 이렇게 매듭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이 매듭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고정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감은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을 감아줍니다. 그 다음에 방금 만든 이 매듭을 이 사이에 넣어주고, 이때 중요한 게 여기 끝에 딱 걸치도록 위치를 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가지 모양 하나가 생겼습니다. 기존 방법과 다른 점은 기존에는 여기에다가 바늘을 연결해야 돼서 이 가지에 꼬임을 많이 줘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고, 특히 이 가지 숫자가 늘어나면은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이 이지 스냅 도래를 이용하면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쉽게 만든 가지에 바늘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당겨주면은 연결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도래에는 이제 바늘을 엮어줘야 되는데요. 저는 지금 미리 만들어 놓은 바늘이 있는데 이렇게 바늘을 묶어 놨는데 이 바늘을 이 사이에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채비 하나가 끝났습니다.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이 옆으로도 줄을 한 1m 정도 띈 다음에 이렇게 바늘을 달아주시면은 매우 쉽게 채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 이 바늘의 길이를 매우 짧게 했는데 바늘 길이는 30cm 이상 정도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든 채비의 장점은 바늘이 사실 여러 개이면은 이 가지채비를 보관하기도 힘들고 움직이다가도 줄이 꼬일 수 있는데 낚시가 끝났으면은 이렇게 떼버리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바늘만 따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동일한 작업을 이용해서 바늘 5개, 바늘 10개 그 이상까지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정말 간단한 드론 낚시 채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봤습니다.